<coughs> 음, 하나님의 역사하심속에 있는 사람. 사도행전이지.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 어, 역사. 그지? 역사라는 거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 내가 하는 게 아니야. 하나님이 하시는 일. 이 역사지, 역사. 그치? 그래서, 어, 그런데 사람마다 이제 두 가지가 있어.
네.
하나는 음, 영적인 사람이 있어. 이 사람은 어떤 영적인 역사가 일어나겠지. 그지? 어떤 사람은 육신적인 사람이 있어. 이 사람은 결과적으로 육신적인 역사가 일어나게 돼 있어요.
음,
육신적인 역사는 내가 죽기 전에 아, 이 사람 돈도 많이 벌고 좀 세상적으로 성공했지만 거기까지인 거야. 영원한 건 하나도 없어. 하나님 앞에서 어? 보여줄 게 단 일도 없어요. 그지, 맞지? 영적인 사람은 영적인 역사가 일어나게 돼 있지. 이 사람은 나이가 들어서 죽기 전에 많은 사람을 살린 거야.
아,
어. 그리고 제자도 일어나 있고 하나님 앞에 딱 섰을 때 아, 선아야, 너는 참 이 땅에 살면서 진짜 가치 있는 인생을 살았구나. 응? 너가 많은 사람을 살렸구나. 그런 사람이 되는 거지. 그래서 영적인 역사가 일어나는 사람이 돼야 되겠지. <coughs> 그지? 그래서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하면은 복음이 선명해야 돼요. 복음이 선명해야 돼. 음. 봐라, 복음이, 어, 복음의 원래 색깔이 빨간색이다 하고 쳐. 그지? 빨간색이면 어떤 사람은 어, 빨간색에 가까운 분홍색일 수도 있어.
음, 음,
분홍색은 역사가 없어. 빨간색이어야 돼. 그래서 우리를 이게 원색 복음이라고 그러잖아.
음,
원색 복음. 원색이어야 돼. 점점 우리, 우리가 원색에 가까워야 돼요. 그냥 분홍색이면은 그냥 비슷하게 응답 받는 거지. 진짜 흑암은 떠나지 않아. 사단은 떠나가지 않아. 그래서 빨간색, 원색 복음.
복음이 선명해질 때 하나님 역사가 일어나는 거야. 사람을 살릴 수 있어요. 그치? 어, 그런데 육신적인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하면은 어, 하나님을 떠난 사람이지. 하나님을 떠난 인생인 거야. 이 사람들은 무엇을 붙잡는가 하면은 나, 나 중심, 그 다음에 성공을, 세상 성공, 육신 중심.
음, 세상.
왜냐하면 무의식 속에 이 사람들은 이게 각인돼 있어. 나, 성공, 육신 중심. 이게 지속되면은 저주재앙이 되는 거야. 그치? 물론 이제 이런, 이런 것들을 따라가다 보면 뭐 정신 문제가 올 수도 있고 육신의 질병도 올 수 있는데 <clears throat> 이런 것도 저주재앙이지만 어, 이런 뭐 나중심이라든지 성공, 육신, 여기서 못 빠져나오는 거, 생각이, 이 생각이 묶여있고 잡혀있는 게 바로 저주재앙이지. 왜냐하면 행복이 없잖아. 이렇게 빠져있으면. 그치? 그래서 이 사람 인생은 아무것도 남길 것이 없는 실패하는 인생이 되는 거지.
음,
사단이 이렇게 하는 거야. 사단은 하나밖에 없어. 예수 믿는 사람을 어, 계속 육신적인 것에 음, 이렇게 막 몰입해서 추구하다가 영적인 것은 아무것도 남기지 못하고 죽는 그런 실패하는 인생을 살도록 하는 게 사단의 전략이고, 불신자들은 뭐 아예 뭐 하나님 모르니까 그냥 계속 육신적인 거 추구하다가 살고 죽는 거지.
음,
그지? 그래서 뭐 사람들이, 불신자들이 막 그렇게 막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응? 막 돈 때문에 사람 죽이기도 하고, 육신적인 거 추구하다 보니까 그런 거야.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하면은, 복음이 선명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하면 예수가 주인 된 사람이야. 음. 어, 언제 알 수 있겠니? 문제 왔을 때.
네.
음. 문제 왔을 때 내가 주인이냐 예수 주인이냐 그거 보면 알 수 있지. 그지? 문제 왔을 때 진짜 예수 주인 된 사람이 복음이 선명한 사람이야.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문제 왔을 때 예수가, 그리스도가 길이 돼야 돼. 길. 답이 돼야 돼. 답이 안 되면 내가 해야 되거든. 하나님을 못 믿기 때문에 내가 이 문제 해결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선아도 어, 그런 좀 이렇게 뭔가 잡힌 것 같고, 음? 뭔가 이렇게 좀 정신적으로 좀 힘들 때 계속 주인 고백을 해야 되는 거야. 음. 그래서 주인 된 사람은 날이 갈수록 내 인생이 어, 나라든지 성공이라든지 육신에서, 육신 중심에서 빠져나오는 거지. 해방받는 거지.
음. 그래서 늘 그리스도 중심이기 때문에 육신적인 것에 별로 관심이 없어져. 성공에 관심이 없어져. 그지? 그리고 어, 그런 성공한 사람을 만나도 당당하지. 왜냐하면 가치가 없는 거 붙잡고 있잖아, 그 사람들은. 나는 영적인 게 있기 때문에 당당한 거야. 굴하지 않는 거야, 그런 사람들에서. 그래서 늘 자유롭고 좀 여유가 있어, 이 사람들은. 응? 생각이 되게 여유가 있어. 응? 아, 저 사람 되게 뭐 좀 여유 있다, 편안하다. 그런 사람들은 많이 빠져나온 거지. 응? 가문의 저주장에서 빠져나온 거지. 로마서 팔 장이죠. 그지? 이 사람은 날이 갈수록 이 인생이 승리하는 거야. 어, 사단이 완전 꺾이는 거지. 음. 선화 인생이 날이 갈수록 행복해지고, 아, 저는 진짜 예수 믿더니 성공했어. 불신자들이 보기에도, 어이구, 선아가 예수 믿더니 사람이 달라졌어. 음, 제가 저럴 애가 아닌데 완전 성공했네? 그렇게 되는 거야, 나, 날이 갈수록. 음. 누가 이렇게 하는 거야 하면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는 거지. 예수 주인 되면 어, 성령 역사하시기 때문에 선아 인생이 날이 갈수록 승리하는 인생 되는 거죠. <coughs> 그런데 대부분은 사람들이 예수 믿어도 그냥, 아, 예수 믿는 사람이 왜 저럴까? 음, 보통 그렇게 많이 믿지. 음, 근데 그게 사실은 좋은 게 아니잖아. 예수 믿는 사람이 성공해야지. 예수 믿는 사람이 멋있어야지. 아, 저 사람 예수 믿는데, 어, 진짜 멋있다. 야, 정말 저 사람처럼 되고 싶다. 그런 사람 돼야 되잖아. 그래서 오늘 목사님이 뭐 존 워너메이커라는 음, 사람을 언급을 했듯이 이 사람은 어, 영적으로도 성공했고 육신적으로도 백화점을 처음 만든 사람이니까 성공했고 주일학교를 많이, 교회도 많이 세웠고 주일학교를 평생 동안 봉사를 했잖아. 그지? 와이엠씨에이, 우리나라 와이엠씨에이도 세우고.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복음이 선명한 사람들이지. 그러니까 날이 갈수록 진짜 영적인 문제에서 해방받고 승리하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어떻게 하면 복음이 선명할 수 있냐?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되냐? 시작을 잘해야 돼요. 시작. 시작을 잘못해버리면 나중에 출발 잘못해버리면 돌아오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 그러니까 시작을 잘해야 돼. 시작은 어, 사 절에 보니까 뭐라고 그랬는가 하면은 일, 이, 삼 절은 복음을 얘기하는 거야. 예수가 그리스도. 사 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는가 하면 기다려라, 기다려. 그냥 다른 거 하지 말고 기다리라는 거야, 예수님이. 그래서 무엇을 하면서 기다려야 되는가 하면은 기도하면서 기다려야 되지.
기도.
그지? 어떤 기도? 음, 고백을 많이 해야 돼. 신앙 고백.
신앙 고백이 다른 게 아니잖아. 예수가 그리스도. 내 인생의 영원한 해답이잖아, 해답. 그지? 해답 되신 이 예수 그리스도를 내 인생의 주인으로, 해방자로, 승리자로 계속 고백해야 돼. 언제까지?
응답.
음, 응답될 때까지. 이게 완전 내 것이 될 때까지. 이것을 가지고 개인화라 그러는 거야. 개인화라는 건 어떤 건가 하면 어, 복음이 나의 것이 되는 것. 음, 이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 문제가 와도 흔들리지 않아. 음, 늘 반복되던 그 문제가 끊어지는 체험. 이제는 그런 문제가 와도 전혀 흔들림이 없어. 뭐 오는, 오면 오는 거지 뭐 이러면서 나는 끝났어. 더 이상 그게 말려들지 않아. 나는 이미 해방받았어. 어, 개인화 되는 거지. 그치? 어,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 해야 되는가 하면은 가문의 저주재앙이 완전 끊어질 수 있도록, 가문으로부터 내려오는 영적인 저주재앙 문제 끊어질 수 있도록. 정신 문제가 너무 심각하다. 그리고 우리 집안에 그런 뭐 가난이 너무 심각하다. 우리 집안에 그런 육신적인 질병이 너무 심각해. 그거는 가문의 문제야. 어, 생활에서 오는 질병이 아니라, 문제가 아니라 가문의 문제야. 가문의 우상 어, 때문에 오는 문제야. 그지? 선아도 좀 그런 케이스라 볼 수 있겠지. 그지? 너가 잘못해서 그런 게 아니라 가문으로부터 내려오는 그런 우상, 저주재앙 때문에 오는 그런 시달림인 거야. 정신적인 시달림. 음. 그래서 그런 부분이 끊어질 때까지 고백을 해야 되고, 그지? 음. 계속 해야 돼. 열심히 해야 돼.
음, 음,
아주 많이 많이 해야 돼. 영적 싸움이기 때문에 지속해서 계속 많이 하면 기다리라 그랬잖아요, 예수님이. 왜 기다리라 그러겠어? 응답 주시겠다는 거거든.
와,
음. 시간 지날수록 믿어져. 계속 고백하면 하나님 조금씩 조금씩 체험을 주시기 때문에 나중에는 큰 것도 없어질 거라는 믿음이 생겨. 음. 그래서 기다리면 돼. 신앙 고백하면서 삼십 고백하면서 기다리면 되고, 그 다음에 선아 지금 삼십구 절 다 외우니까 한번 선포하고, 음. 시간이 지나면 전도자가 된다 그랬지.
네,
그리고 성경 세 구절만 내 것이 돼도 응답이 오는데 삼십 개의 구절을 매일 선포한다? 너의 인생이 달라져요, 이제. 응? 네 인생이 일 년 지나고 이 년 지나고 삼 년 지나면 사 년, 오 년, 십 년, 선아가 십 년 정도 지나서 완전 전도자가 돼 있을 것 같아. 나는 진짜 기대가 돼요. 음, 좀 멀리 보고, 넌 아직 젊으니까 삼십 대 중반쯤 돼서 너가 진짜 본격적으로 뛴다고 생각해봐. 전 세계적으로 뛸 수도 있어. 감사하지.
네,
이게 오늘 내가 한번 하는 이 삼십구 절 선포가 나중에는 어마어마한 응답으로 오는 거야. 음.
음,
그리고 적용기도문. 적용기도문은 그야말로 적용하는 거지. 이 삼직 고백을 적용하는 거야. 그래서 내 문제가 있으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문제가 있으니까 문제에 대해서 적용을 하는 거지, 그지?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가문의 그런 문제라 그랬잖아. 그지? 그래서 정신 문제 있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가정의 문제, 육신의 질병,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뭐 부부, 부부 관계, 부부 문제. 어떤 사람은 뭐 대대로 이혼하는 집안도 있어. 계속 이혼하는 집안. 그런 게 가문의 문제잖아. 그렇듯이 그런 가문의 문제를 놓고 계속 기도하고, 선하는 그런 가문의 그런 정신 문제, 그런 부분들이 <coughs> 끊어질 수 있도록 계속 기도해서 그런 너가 그런 수첩에다가 그런 아주 디테일하게 계속 적어놓고 매일 한 번씩 기도하지, 그지? 음. 가문의 문제, 정신 문제 놓고 계속 기도하고, 그 다음에 결혼 문제, 결혼 지금부터 기도해.
네.
또 전문성.
정문수.
음. 계속해서 그 부분을 계속 기도하면 하나님 이 부분을 세밀하게 인도하시거든. 그러니까 계속 기도하는 게 중요한 거야, 지금부터. 음. 그래서 가문의 문제 끊어내고 너의 미래, 결혼과 전문성을 놓고 지금부터 계속 기도하면, 예수주인 될 수 되도록 기도하면 하나님이 뭐, 그치, 응답을 안 하실래 안 하실 수 없지. 기도하고 있는데 정확하게 언약적으로 정확하게 기도하는데 안 해서 응답 안 하는 거야.
네. 음, 맞아요.
하면 응답 다 와요. 음.
하면
그렇지. 이제 여기다가 이제 요 위에다가 신앙 고백하고 삼십구 절 선포하고 적용기도문만 해도 응답 오잖아. 많이 응답 오는데, 여기다가 메시지를 강단 메시지나 그 다음에 본부 메시지를 계속 들으면, 사실은 메시지를 들으면 사람이 치유되거든? 많이 치유가 돼. 근데 왜 치유가 안 되느냐? 자꾸 응답 쪽으로 들어서 그래.
아,
아, 자꾸 내가 응답하는 것 위주로 메시지를 들으면 응답 치유가 안 되지. 그래서 삼십 고백하고 이렇게 계속 고백하면서 들으면 그리스도 관점으로 들리는 거지. 아, 예수가 그리스도구나. 그 메시지의 결론은 뭐냐 하면 예수가 그리스도구나. 그게 들려야 돼. 그래서 나는 문제가 와도 두렵지 않구나. 응답이 없어도 괜찮구나. 그지? 예수는 그리스도로 딱 결론이 나야 돼. 메시지를 들을 때마다. 근데 메시지 들을 때마다 아, 이 문제에 응답해, 이렇게 하나님 이 문제 이런 식으로 응답해 달라고 응답적으로 자꾸 기도, 그 메시지를 들으면 치유가, 치유가 안 일어나지. 그지? 그래서 요렇게만 해도 어, 영적인 사람이 되는 거야. 이제.
육신적인 사람이 아니라. 지속하다 보면 어느 날 내가 육신적인 사람에서 영적인 사람으로 변해. 그때부터 하나님이 응답을 주시는 거야. 그지? 그래서 어떤 문제가 있어도 괜찮거든? 몸에 큰 병이 있어도 괜찮아. 뭐 심지어 암이 걸려도 괜찮고, 또 정신 문제가 있어도 괜찮고, 또 가정의 문제가 있어도 괜찮고, 자녀 문제 있어도 괜찮고, 어떤 문제가 있어도 괜찮아. 이렇게 계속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 주셔. 왜냐하면 기다리라고 그랬거든. 응답 주신다고 했으니까. 왜 응답이 없겠어? 기도 안 해서 그렇지. 음. 기도하면 응답 오는데.
네.
어. 응답이 안 올 수가 없지. 그치? 그러면은 하나님의 역사 속에 있는 인생이 되는 거야. 증인이 되는 거야, 증인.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일 장 팔 절 뭐가 돼, 뭐라고 돼 있는가 하면, 아까 너가 얘기했듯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음, 잘 삼,
기다리면, 계속 기도하면서 기다리면 성령이 역사하셔.
음,
어느 날. 그러면 너가 힘이 딱 생겨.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증인 되는 거야. 그지? 그래서 늘 그리스도에 집중하고 언약에 집중하는 사람이 되는 거야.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다른 사람 말 듣지 말고, 자꾸 사람들은 옆에서 불신앙하잖아. 해도 안 돼. 너가 뭘 해도 안 돼. 하지 마. 음. 자꾸 불신앙하지.
네.
음? 그리고 또 그런 말 자꾸 들으면 또 재밌어, 사실은. 음, 약간 위로도 되는 것 같고, 나도 안 되니까 너도 뭐 안 될, 음? 우리 서로 안 되잖아? 뭐 이런 식이지. 응? 결론은 그거 아니냐. 너도 안 되고 나도 안 되니까 우리 서로 안 되잖아? 그러면서 이제 뭐 위로받고 그러는 건데, 어, 사람 말 듣지 말고 되어지거든. 어, 이렇게 탁 기도에 집중하면 되어지거든.
되어지는.
내 신앙 색깔이 점점 원색으로, 빨간색으로 변하, 변하면 내 영적 문제 치유되고, 결과적으로 하나님이 선화를 통해서 내가 겪었던 그런 영적인 문제를 이제 그 영적인 문제 가진 사람들을 또 많이 만나게 되고, 그런 사람들을 많이 치유하는 그런 증인의 응답을 누리게 되거든. 음, 그러니까 두려워할 필요 없어. 진짜 계속 기도하면 돼.